우아한 보앤 스카프 셔링 롱 원피스다. 네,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맞아요.
네.
그리고 연말 시즌에는 확실히 레드 컬러, 블랙 컬러보다 좀 레드 컬러, 그린 컬러 이런 좀 원색의 톤이 확실히 강렬한 제품들을 저도 모르게 주문을 넣고 찾고 있게 되는데요.
그쵸. 네.
이 제품은 여러분들의 니즈를 가장 먼저 파악해서 레드 컬러인데 진짜 연말하면 생각나는 크리스마스 레드 컬러라고 한 번 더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도 요즘에 연말에 식당을 예약해야 되고 연말에 한 바람 쐬러 어디를 가야 되나 이렇게 예약을 보고 있는데 보통 저희가 연말 모임 갈 때 레드 포인트로 가방이나 아니면 모자나 머플러나 이런 포인트들로만 레드 컬러를 이제 스타일링을 하는데 all red로 한번 올 크리스마스 모임에는 이렇게 한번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서도 전면에 있는 스카프를요, 저는 약간 좀 무드 자체를 좀 러블리해 보이게 리본으로 묶었고요.
네. 네.
헤라님은 그냥 가볍게 스카프처럼 툭 하고 떨어뜨렸는데 이렇게 다르게 스타일링 한 것만으로도 무드가 조금 더 달라지는 제품이에요.
맞아요. 스카프는 별도로 탈부착은 되지 않아서 분실할 염려 없으시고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다양하게 좀 연출을 해보시면서 조금 더 다양한 그런 스타일링을 완성시키는 것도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입기엔 춥지 않을까요? 라고 댓글을 올려주셨는데요.
네.
지금 입기에는 조금 얇은 원단이지만 그렇다고 여름 시즌에 나오는 폴리 원단의 원피스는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오히려 활동성이 있고 소매가 더 하늘하늘하기 때문에 코트 안에 입거나 위에 어떤 걸 걸치기에 더 편안해서 저는 겨울 시즌에 두께감 있는 원피스 자주 찾는 편이지만 조금 더 가볍게 레이어드하기 좋은 이런 원피스도 좀 자주 손이 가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오늘 보여드렸던 네 벌의 원피스 중에서 원단의 소재감은 가장 얇은 소재감으로 흩날리는 요런 터치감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 아우터랑 같이 입어보셔야 좀 따뜻한 좀 겨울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은하님도 이제 착용을 해주셨다고 하니까요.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저 요거 블랙 입히셨으면 살짝 서운할 뻔했는데 <laughs> 레드 입혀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진짜 독보적이다, 레드가. 네.
이거는 우리 비비아님은 뭐 사셨어요? 또 처음 들어오신 분이 또 <laughs> 있으시네요.
네.
요거는 우리 겨울철에 어쩔 수 없이 레드 하나는, 그죠?
맞아요.
그쵸.
그리고 조금 내가 패션을 즐긴다 하시는 분들은 그린까지 있으시면 더 좋은데 겨울에 사실 딱 빼놓을 수 없는 딱 두 개만 나는 좀 베이직하게 가고 싶다면 블랙과 레드잖아요.
네.
그래서 딱 연말의 무드가 돋보이는 라인인데 왜 all red 아까 얘기해 주셨는데 저 어때요?
그쵸. 슈즈까지.
슈즈까지 <laughs> 진짜 all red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이겁니다. 네.
어떠세요? 그래서 이것도 아마 내가 레드 어울린다 스스로 아셔요. 왜냐면은 저 그때도 한번 말씀드렸죠. 우리 동양인들 염색 안 하신 검은 머리에 검은 눈동자이신 분들은 이런 레드 원색적인 컬러가 잘 어울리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추천드려 볼게요.
네.
그래서 이거 one size라서 저는 이걸 왜 one size로 해서 처음에 걱정했는데 우리가 딱 조심해야 되는 이 허리 부분 있죠.
네. 네.
세상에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서 66 반까지는 안 될 것 같고 딱 66 정 사이즈이신 분들까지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허리랑 바스트 라인 사이즈만 한번 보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는 이 원피스를 가장 먼저 칭찬을 해주고 싶었던 게 이 바로 숄더 라인에서 떨어지는 이 슬리브 라인의 디테일이었거든요. 이게 숄더 라인에 패드가 가볍게 들어있으면서
맞아요.
네.
이게 셔링을 약간 가볍게 들어갔어요.
맞아요.
그러면서도 지금 은하님이 팔을 살짝 떨어뜨리면은 이 밑단 커브가 되게 와이드하거든요.
맞아요. 한번 보여드리고 올까요?
그래서 입었을 때 라인이 너무 예뻐요.
네.
여기 소매 라인이 너무 예쁘죠? 전면에도 셔링을 되게 잘 넣어놨어요. 우리 딱 볼륨 있었으면 좋겠는 이런 부분에 셔링 딱 들어가 있고요. 숄더 라인에도 셔링 있고요. 패드도 있습니다. 예쁘게 잡아주면서 요 밑단에도 curves를 이렇게 슬림하게 길게 와이드하게 잡아주면서 요거 재원단으로 감싼 콩단추로 똥똥똥 고급스러운 디테일 마감까지 12만 원대로 사실 이 정도까지 누릴 수 있었나? 너무 고맙더라고요. 보시면 되겠고 또 앞쪽에는 이렇게 롱하게 떨어지는 기장인데 아래쪽 한번 디테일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 여기 허리 라인은 또 플랫하게 날씬하게 가져가면서 딱 스커트로 이어지는 부분은 이런 사랑스러운 프릴에다가 이런 셔링이 같이 이어지면서 롱하게 떨어지는 우아한 무드입니다. 그래서 이런 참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한 무드의 레드 컬러를 찾으셨다면 이거 좀 추천을 드리겠고요. 따로 신축성은 없어요. 그래서 내 몸 맞춰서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정현님 카라 플레어 미디 원피스 지나갔는데요. 보고 싶으신 컬러 있으시면 한번 <laughs> 말씀해 주시면 또 보여드릴게요.
네.
아니시면 지금 방송 중에 요 밑에 톡 눌러보시면은 앞쪽으로 당기시면 첫 번째 착장이었어요. 그거 돌리시면은 좀 천천히 보실 수 있으니까 가져가 보시고, 달링님께서 레드 컬러 예쁘다고 해주셨는데 이 레드가 왜 여기에 만약에 뭐 세틴이야, 이 레드인데 벨벳이야 이러면은 컬러도 그런데 소재까지 포인트가 들어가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가
네. 살짝.
맞아요.
있잖아요.
그쵸.
얘는 그냥 깔끔하게 그냥 촤르르 떨어지는 우아한 무드잖아요. 그래서 레드를 내가 올 연말에 입는다면 딱 요 정도 무드 내가 허락되는 스타일리시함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저는 송년회 모임에도 정말 최적의 원피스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좀 더 드레시한 무드가 돋보이는 게 전면에 이제 셔링 포인트들이 360도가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뒤쪽까지.
네, 맞아요. 이렇게. 그래서 더욱더 풍성한 스커트 라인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밑단 라인만 그래서 더 드레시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기장이 확실히 저희 첫 번째, 두 번째 착장보다는 13cm, 10cm 이렇게 길어졌어요.
네.
130cm의 총 기장인데 1003님 163cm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요거.
네.
요 한번 보시면은 요거래요.
네. 요렇게.
<laughs> 죄송해요.
<laughs> 전가요?
이분. 이분.
저를 봐주세요.
이분이 164예요. 1cm 차인데 안 끌리고 지금 구두 그렇게 높은 거 안 신으셨거든요.
네.
구두 안 신으면은 딱 바닥에 살짝 스치는 정도가 되시겠지만 구두 신었을 때 요 정도 묻으면은 따로 수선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우리 빈세로님 구매하셨대요. 네 번째 착장까지 기다리시길 잘했대요.
어머.
감사합니다. 네. 받아보시면 너무 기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스페또 사랑님께서는 제가 오늘 저랑 마음이 되게 비슷해요.
네.
제가 사고 싶은 게 4개인 거예요. 오늘 네 착장을 보여드리는데 사고 싶은 게 4개인데 그 가격이 전체 다 담았더니 얼마였는지 아세요?
컬러별로 또. 네.
38만 원인가 39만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벌당 다 10만 원 미만으로 떨어지니까 4벌 샀는데 40만 원 안 하는 거는 너무 선물이잖아요.
네. 오.
그래서 원래 평상시에 한두 벌 사는 돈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오늘 있으시면 연말 무드로 좀 근사한 로맨틱 룩, 포인트 룩 오늘 두세 벌씩은 해주셔도 사실 막 부담 없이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네.
네, 이 착장의 아우터 어떤 거랑 매치하는 게 좋을까 했는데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아우터랑 같이 제가 지금 약간 리본처럼 스타일링을 했거든요.
네. 맞아요. 스카프를 또 다르게 매치를 해주셨어요. 저는 좀 떨어뜨렸고, 지영님은 리본을 묶으셨고.
그래서 아예 이렇게 은하님이 착용을 해주시면은
네.
아예 입어볼까요? 아니, 이거 밑에 살짝 레드 보여서 되게 예쁘다.
Black and red. 아까 화이트 벨벳 원피스랑 레이어드 했을 때도 요 코트를 동일하게 입었는데 이 원피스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사고 싶은 거 4벌이라는 5벌이었는데 그 하나가 코트였어요, 또. 그러니까 원피스 4개, 코트 하나 요거였는데 아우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되게 괜찮더라고요. 이것도 저희가 따로 할인은 안... 어머! 너무 예쁘게 해주셨다. 어머, 저 이거 너무 좋아요. <laughs> 요 코트도 지금 한 20만 원대고 요 더보기 누르시면 있는 코트인데 울 blended예요.
네.
근데 살짝 넣어놓고 blended가 아니라 30% 들어갔어요. 그래서 확실히 좀 부드럽고 도톰하고 여기도 이런 약간 셔링으로 러블리한 무드를 잘 잡아줘가지고 이렇게 너무 예쁘죠? 근데 이 옷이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렇게 타이가 쏙 이렇게 일체형으로 내려오는데 툭 떨어뜨리셔도 되게 고급스럽고 툭 떨어뜨리셔도 고급스럽고 저처럼 리본을 하면은 코트 밖으로 꺼내면 되니까, 그리고 얘가 또 롱하잖아요.
네. 맞아요. 사랑스럽고.
코트 밑으로 레드가 나오니까
네.
이게 연말의 무드를 가장 많이 담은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머, 저 여자 오늘 어디 간다 딱 느낌 나오죠?
이대로 외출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 여자 오늘 되게 근사한 약속, 되게 중요한 날이구나 라는 게 딱 느껴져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이대로 송년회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미우님, 빨간색은 살 생각이 없었는데 <laughs> 코트랑 사야겠어요.
네.
저도요. 이거 입어보고 큰일 났네요.
이대로. 네. 코트 20만 원대, 지금 원피스 10만 원대 하면 50만 원 미만으로 이렇게 풀 착장을 이어링이랑 함께 가져가시는 거죠.
와, 그죠?
네.
너무 괜찮네요.
그니까요. 선물도 가득 받아가시길 바라고.
제가 그 저 여자가 되고 싶어요. 제가 딱 겨울에 이렇게 딱 지나가면 어머 저 여자 오늘 어디 좋은 데 가구나 이런 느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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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여자가 지나가나요? <laughs> 그런 느낌.
작정했구나.
오늘 확실한 모임 있구나 이런 느낌.
맞아요. 오늘 연말 모임 있구나 이러면서 어머 오늘 크리스마스인가 이러면서 한번 되돌아보게 되고
네.
근데
이런
맞아요.
진짜 코트를 블랙으로 해주니까 레드를 차지하는 게 전체였을 때보다 훨씬 덜한데도
옷입니다.
네.
더 아찔해요. 더 포인트가 돼요.
맞아요.
네.
그러면서도 실내로 들어가셨을 때 코트 벗으면 이렇게 또 세련된 안에 레드 원피스가 보이니까 이런 완벽한 스타일링이 또 없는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요. 코트를 이제 벗으실 때 그게 슬로우 모션으로 보일 것 같아요.
그죠?
네.
아니 그리고 어차피 타일이 똑같이 있으니까 블랙으로 들어오시면은 좀 아이보리의 밝은 컬러로 해주시고 리본 저처럼 밖으로 연출해주시면은 컬러 다르게 또 그런 느낌 낼 수 있죠.
네. 화이트 and 블랙.
맞아요.
그래서 블랙 하신 분들은 코트를 좀 밝은 컬러 혹은 아까 보여드렸던 핑크 컬러 이렇게 같이 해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지금 마이달링님께서 신발이랑 잘 어울리는데 품번 뭐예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제가 신은 슈즈는 이제 DINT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AR738번이고요. 가격은 24만 원 수제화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은하님 시즌 레드 컬러 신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요거는 지금 더보기에서 바로 쇼핑 가능하시고 5만 원 미만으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네.
가격대도 되게 괜찮고 얘는 이때까지 보여드렸던 스틸레토 힐과 다르게 요렇게 갈까요?
네.
조금 굽이 더 아찔하게 11cm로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 밑으로 한번 잡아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네.
저 구두 한번 보여드릴게요. 힐 라인이 이렇게 조금 11cm거든요. 그래서 또 아찔하게 떨어지는, 저도 제일 좋아하는 게 딱 11cm 구두인데요. 매일 못 신죠. 발목 아프니까.
네.
그런데 연말에는 꼭 요 높이 꺼내서 신거든요.
<laughs>
그래서 요거는 쇼핑 밑에 열어보시면 같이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008번 펌프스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달링님, 그러니깐요.
네. 이렇게.
너무 라인이 그렇죠. 딱 아찔한 우리가 원했던 딱 그런 구두에서 느낄 수 있는 스틸레토 힐에서 느낄 수 있는 라인감이시고, 우리 딸기맛 몽쉘님 신발도 구매 가능한가요?
네.
해주셨는데 레드 질문 주신 거면은 DTAR 008번으로 지금 더보기 눌러주시면 바로 여기서 쇼핑 가능하시고, 그리고 우리 혜란 모델님이 신은 블랙과 우리 지영 MD님이 신는 이 화이트 두 종은 다른 건데 둘 다 공식 수제화입니다.
네.
그래서 이 수제화는 저희가 공식 홈페이지로 넘어오셔서만 주문을 받고 있기 때문에 수제화 라인 2개, 그리고 5만 원 미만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레드 포인트 슈즈, 이거는 바로 여기서 쇼핑하실 수 있도록 열어드렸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여러분들께 로맨틱한 겨울 라인업을 보여드린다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완벽했던 내 착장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정말요. 저는 이 블랙 원피스에 이 슈즈 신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오히려 슈즈로만 레이 포인트.
네. 반대로 그렇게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죠? 마음 같아서 여기서 이렇게 딱 갈아 신어서 다 보여드리는데 또 약간 없어 보일까봐.
<laughs>
<laughs> 근데 그렇게 해도 예쁘겠다, 그죠? 저는 코트가 블랙이니까 또 블랙 신으면 예쁠 것 같고, 블랙에 슈즈만 레드 하셔가지고 또 포인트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이렇게 네 벌 좀 추천드리고, 저는 이 네 벌을 소개드리면서 정말 다양한, 여자가 느낄 수 있는 다양한 기분 좋음을 좀 경험한 것 같아요.
음.
첫 번째 그 카라 있었던 원피스는 제가 아까 막내딸 된 기분으로 즐겁게 또
네. 음.
맞아요.
방송을 해서 보여드렸고, 두 번째 착장, 세 번째 착장은 확실히 좀 더 고하운드투스가 주는 그런 클래식한 무드가 있는, 그러나 플레어 라인이라서 좀 유니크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게 가장 또 연말의 무드는 가장 강렬하게 좀 담고 있는 블랙과 레드였습니다.
네.
그래서 올 연말에 내가 블랙 혹은 레드를 하나 산다면 요거 하시죠.
네.
오늘 12만 원대 가격도 너무 좋고 포인트도 있으면서 롱한 기장감에서 오는 우아함, 요렇게 넥라인에서 같이 연결되는 스카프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롱하게 드랍되기 때문에 같은 이런 롱 기장에서 오는 우아함이 좀 같이 들어가 있고요. 전면에 셔링과 요런 프릴과 이어지는 셔링이 전반적으로 앞뒤로 다 같이 들어가 있어서 요거 디자인적 요소가 되게 눈에 튄다라고 딱 보이시는 좀 스타일리시한 무드까지 같이 좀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laughs> 사랑이 뭘까요 님께서 여왕벌 <laughs> 세 분, 요거는 2차 네 번째 착장이 아주 강렬했다, 이런 칭찬으로 저희가 듣겠습니다.
네.
왜냐면 첫 번째 착장에서는 저희 소녀 같다는 얘기 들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여왕벌이면은 진짜 다른 무드로 연말에 다양한 스타일링을 좀 제안 드렸던 것 같고요. 오늘 네 벌 이렇게 소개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주 화요일 12시에 DINT LIVE 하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주는 좀 어떤 거 저희 보여드릴까요?
네, 이번 주는 여러분들께 약간 러블리하고 약간 사랑스러운 무드를 보여드렸다면 다음 주는 좀 더 세련된 무드의 라인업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음.
왠지 다음 주도 좀 기대가 되는데요. 다음 주 12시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1시간 동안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